네, 이번 친선 경기를 통해서 양 팀의 전력을 비교하고 그간의 노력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친선 경기를 벌이게 될 두 팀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즈 유나이티드입니다. 오늘도 언제나처럼 강위원 모셨습니다.
이런 좋은 날씨에서 멋진 경기가 펼쳐지길 기대해보죠.
네빌, 전진 패스, 실버스타, 훌륭한 패스죠. 베론, 멋진 패스입니다. 가슴으로 공을 받았습니다. 골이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홈 관중들의 저 열광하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정말 분위기 최고입니다. 네, 오늘 게임의 첫 번째 골이군요. 1대 0이 됐습니다. 브라운, 네빌, 기그스, 베론, 실버스타, 파디난드. 네, 공 빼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슛을 막았죠?
골키퍼 당연하다는 듯이 공을 잡아냅니다.
양 팀의 선수들의 심장 박동 소리가 이곳까지 들립니다. 베티, 파디난드. 네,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전진. 네, 조직력이 돋보이는군요. 보우어. 아, 가슴으로 공을 떨어뜨리고 있죠.
태안 잡아냅니다. 대단하군요. 케웰. 오프사이드로 경기가 잠시 중단됩니다. 오프사이드 순간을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관찰하겠습니다. 치열한 몸싸움을 벌이고 있죠. 네, 주심 코너킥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안전하게 걷어내는군요. 일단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비두카. 페널티박스에서 흐르는 공을 가로채고 있습니다. 공중볼 다툼이 치열합니다. 아, 중앙에서 루즈볼을 뺏기네요. 정확한 슬라이딩 태클로 공격을 멈춥니다. 다코트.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가슴으로 공을 받았습니다. 패스 받기 위해 위치 잡습니다. 걷어내야 합니다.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후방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밀스, 라데베, 파디난드. 볼을 뺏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전개해 나갈지 궁금하군요. 오늘따라 운 또한 함께합니다. 전반 45분이 거의 지나가고 있는 현재 아직 승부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브라운. 멋진 헤딩 패스. 공을 놓칩니다. 여유 있게 공을 잡았습니다. 베티. 심판 1대0으로 전반을 종료하고 있어요. 네, 강윤. 전반 정리 부탁합니다.
전반 기록을 보면 같은 수의 슈팅을 기록한 양팀이었습니다.
양팀의 감독들 쉬는 시간에 새로운 전략들을 선수들에게 주문했을 겁니다. 그 전략을 실현시키는 것은 바로 선수들이죠. 정확한 패스 연결입니다. 허티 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케안 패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두뇌 플레이. 전방으로 헤딩! 헤딩으로 다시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쏩니다. 아, 골키퍼 손끝에 걸리죠. 골키퍼 몸에 맞고 나왔죠. 들어갔습니다. 아, 어떻게 골이 들어갔나 볼까요? 네, 듣고 계신 것처럼 관중들 모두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점수차 2점 차 2대 0으로 벌어집니다. 공간을 좀 넓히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후방에서 흐르는 공 잡았습니다. 아주 잘 전진하고 있습니다. 등공 잘 처리했죠. 일단 페널티 박스 밖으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브라운 공 잡습니다. 다음 플레이를 생각하나요? 완전히 혼자입니다. 패스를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잡아내지는 못하는군요. 골키퍼의 방어막을 통과했습니다. 느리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홈 관중들의 환호로 스타디움이 꽉 찼습니다. 현재 경기 양상은 3대 0으로 일방적입니다. 파디난드, 베티, 스미스, 골, 골, 골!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볼까요?
패싱력이 돋보이는군요. 팀워크가 대단해요.
드디어 추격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네요. 현재 점수는 3대1. 하지만 시합을 뒤집으려면 좀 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앞으로 연결했습니다. 동료 선수 뛰쳐나가면서 패스를 기다립니다. 파디난드, 허티, 라데베, 케웰. 다시 받았습니다. 아, 이거 운이 따라주는 것 같은데요. 연속된 패스 좋아요. 골키퍼에게 걸리고 맙니다.
네, 일단 한숨을 돌리죠. 하지만 코너킥이 남아있죠.
일단 위기 상황을 넘기네요. 허티. 네, 감각적인 축구를 구사하는군요. 아, 조직력 대단하군요. 수비 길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파디난드. 앞으로 연결. 패스 조직력이 돋보입니다. 공수가 바뀌는 순간입니다. 골대 위를 한참 넘긴 슈팅이었어요.
더 정확한 슛을 요구합니다.
앞으로 쳤습니다. 깨끗하게 처리합니다. 밀스, 다코트. 적절한 공간을 확보한 지점으로 연결이 된 것이죠. 파디난드. 뜬 공 잘 잡았습니다. 아, 공격 저지합니다. 제공권의 장악이 치열한데요. 패싱 감각이 돋보이는데요. 스콜스. 골키퍼 안전하게 잡았죠. 골킥입니다. 치열한 접전이네요. 아, 주심 경기의 종료를 알립니다. 네, 승리했죠. 감독 자리에서 일어나 선수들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초반 기선제압이 오늘 승리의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네요.
강신호 위원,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